정부가 전세 사기 예방을 위해 전국의 보증금 사고 발생 지역과 전세가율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보증금 사고는 주로 수도권에 집중됐는데 서울 강서구와 인천 미추홀구가 눈에 띄게 많았습니다. 팽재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월에도 집주인에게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한 보증 사고는 511건이나 발생했습니다. 금액은 1,089억 원에 달합니다. 정부가 이 같은 보증 사고가 난 지역을 구체적으로 공개했는데 사고의 93%가 수도권에서 발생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서만 60건이 터져 가장 많았고 인천 미추홀구가 53건, 경기 부천시가 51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모두 연립 다세대 주택이 밀집돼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 전셋값이 매매가에 육박하는 등 전세가율이 높은 곳들이었습니다. 최근 3개월에 서울 강서구와 인천 미추홀구 연립 다세대 주택 전세가율을 살펴보면 각각 86.4%, 93.3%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강서구 등촌동의 경우 전세가율이 105%로 전셋값이 집값을 웃돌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수도권에서 전세가율이 높은 깡통전세 위험 지역은 경기 화성시, 인천 서구, 서울 강동구 등이 꼽히기도 했습니다.
위험 계약을 체결할 확률이 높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해당 지역의 모든 전세 매물들이 위험하다고는 볼 수 없고요. 권리 관계나 계약 조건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봐야 하고요.
국토교통부는 보증사고, 전세가율 등의 정보를 한국부동산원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매달 추가할 예정입니다. 또 전세 사기 위험 지역을 선정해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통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Yonhap뉴스TV 팽재용입니다.